안녕하세요. 치위생사 정순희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을 뵌 지 벌써 삼십 년이 훌쩍 넘었는데요. 그 시간 동안 제 가장 큰 보람은 어르신들이 활짝 웃으실 때, 그리고 좋아하시는 음식을 맛있게 드실 때였습니다. 그것이 자연 치아든 아니면 틀니든 상관없이 말이죠. 특히 틀니를 처음 맞추시고는 이제야 살 것 같다며 김치도 마음껏 씹고 친구들 만나서 웃을 수 있겠다고 아이처럼 기뻐하시던 아버님의 얼굴이 아직도 선합니다. 네, 맞습니다. 틀니는 우리에게 씹는 즐거움과 말하는 자신감, 그리고 환한 미소를 되찾아주는 정말 고마운 존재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고마운 틀니가 어느 순간부터인가 나를 괴롭히는 애물단지가 되어버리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사랑하는 손주가 곁에 와서 재롱을 부리는데 혹시 내 입에서 냄새가 날까 봐 나도 모르게 고개를 돌리게 되는 순간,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 즐겁게 이야기하다가도 상대방이 코를 찡긋하는 것 같은 느낌에 갑자기 말문이 막히는 경험. 매일 아침 틀니를 끼울 때마다 역한 냄새 때문에 인상이 찌푸려지고 아무리 닦아도 개운하지 않은 그 찝찝함 때문에 하루 종일 신경이 쓰이는 바로 그런 문제 말입니다. 만약 지금 고개를 끄덕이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은 바로 선생님을 위한 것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만약 제가 우리가 깨끗하게 하려고 매일같이 하고 있는 그 행동이 바로 그 지긋지긋한 입 냄새와 틀니 냄새의 주범이라고 말씀드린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실 우리가 틀니를 망가뜨리고 세균의 소굴로 만드는 데 일 등 공신인 그 제품이 바로 여러분의 욕실에 가장 흔하게 놓여있는 일반 치약이라고 한다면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오늘 저는 왜 우리가 당장 틀니의 치약 사용을 멈춰야 하는지 그 위험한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고 여러분의 틀니를 냄새와 착색으로부터 완벽하게 해방시켜 줄 전문가의 사 단계 비밀 세척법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마 내가 평생을 잘못 알고 있었구나 하고 무릎을 탁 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우리가 매일 상쾌하게 이를 닦는 데 사용하는 치약이 틀니에게는 독이 되는 걸까요? 여기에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강도의 차이입니다. 치약은 우리 인체에서 가장 단단한 조직, 다이아몬드와 견줄 만큼 단단한 치아의 에나멜층을 닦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는 플라그나 음식물 찌꺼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한 연마제라는 미세한 알갱이들이 다량 함유되어 있죠. 하지만 우리의 틀니는 어떻습니까? 틀니는 아크릴 레진이라는 플라스틱 계열의 재질로 만들어집니다.
이 재질은 우리 자연 치아보다 무려 이십 배나 더 무르고 약합니다. 혹시 돋보기 안경을 거친 수세미로 닦는 분 계신가요? 혹은 플라스틱 도마의 흠집을 철 수세미로 문지르는 분은요? 아마 아무도 없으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매일같이 안경알보다 부드러운 틀니를 돌멩이만큼 단단한 치아를 닦는 치약으로 문지르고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연마제가 든 치약으로 부드러운 틀니 표면을 닦게 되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수천, 수만 개의 미세한 흠집이 틀니 표면 전체에 생기게 됩니다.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마치 고운 사포로 곱게 갈아놓은 것처럼 표면이 온통 긁혀 있죠. 바로 이 흠집이 모든 문제의 시작입니다. 이 미세한 흠집들은 수백만 마리의 박테리아와 곰팡이가 숨어 자라기에 완벽한 은신처이자 세균 아파트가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물로 헹구고 칫솔로 닦아내도 이 흠집 속에 숨은 세균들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 세균들이 번식하면서 내뿜는 황화합물 가스가 바로 그 고약한 냄새의 정체입니다. 또한 이 흠집 속으로 커피, 차, 김치 국물 같은 색소들이 스며들어 틀니를 누렇게 변색시키고 나중에는 아무리 닦아도 지워지지 않는 얼룩으로 남게 됩니다. 심각한 문제는 이 세균과 곰팡이들이 입안으로 옮겨와 잇몸에 염증을 일으키는 의치성 구내염을 유발한다는 것입니다. 입천장이 빨갛게 붓고 화끈거리며 통증을 느끼신다면 바로 이 때문일 수 있습니다. 틀니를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이 단순히 냄새 문제가 아니라 전신 건강과 직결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비밀은 이것입니다. 지금 당장 욕실에 있는 일반 치약은 틀니 세척용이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고 과감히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의 틀니를 새 것처럼 깨끗하고 상쾌하게 유지해 줄 사 단계 명품 틀니 관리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하니 눈을 크게 뜨고 따라와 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정말 중요한 안전수칙 하나 먼저 알려드릴게요. 틀니를 다룰 때는 항상 세면대에 물을 조금 채워두시거나 바닥에 부드러운 수건을 깔아두고 하세요. 틀니는 생각보다 약해서 단단한 바닥에 떨어뜨리면 쨍하고 깨지기 쉽습니다. 수십, 수백만 원짜리 틀니가 한순간의 실수로 깨져버리면 너무 속상하잖아요. 꼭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단계는 식사 후엔 즉시 헹궈 주시는 겁니다.
이것은 아주 간단하지만 가장 중요한 습관입니다. 식사를 마치면 가능한 한 빨리 틀니를 빼서 흐르는 미지근한 물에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뜨거운 물은 틀니를 변형시킬 수 있으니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이렇게 헹구기만 해도 음식물 찌꺼기가 틀니에 말라붙어 세균이 번식하는 것을 대부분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하루 한 번 올바른 방법으로 닦아주시는 겁니다. 본격적인 세척입니다. 하루에 한 번 잠자리에 들기 전에 부드럽지만 꼼꼼하게 칫솔질을 해 주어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도구와 세정제입니다. 도구는 반드시 부드러운 모 칫솔을 사용하거나 약국에서 파는 틀니 전용 칫솔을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틀니 칫솔은 일반 칫솔과 달리 양쪽에 다른 모양의 솔이 달려 있어 넓은 면과 좁은 틈새를 닦기에 아주 편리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세정제, 치약 대신 무엇을 써야 할까요? 정답은 바로 연마제가 없는 세정제입니다. 가장 손쉬운 것은 순한 주방 세제나 비누입니다. 소량을 칫솔에 묻혀 거품을 내어 틀니의 모든 표면, 특히 잇몸과 닿는 안쪽 면과 고리가 있는 틈새까지 부드럽게 구석구석 닦아주세요. 포도독 소리가 날 때까지 닦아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밤에는 반드시 물에 담가 두시는 겁니다. 틀니는 우리 입안처럼 촉촉한 환경에 있을 때 가장 안정적인 형태를 유지합니다. 밤에 주무실 때 틀니를 끼고 주무시면 잇몸이 밤새 눌려 혈액순환이 안 되고 세균 번식의 위험도 커집니다. 반드시 틀니를 빼서 깨끗하고 시원한 물이 담긴 전용 용기에 보관해 주세요. 약국에서 파는 틀니 세정제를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 사용해 주시면 남아있는 세균을 살균 소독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단, 세정제에 담갔던 틀니는 아침에 끼우기 전 반드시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헹궈 주셔야 합니다. 네 번째 단계는 진짜 고수들의 마지막 비밀, 내 입안도 닦아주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전문가들만 아는 마지막 비밀입니다. 틀니를 아무리 깨끗하게 닦아도 우리 입안, 즉 틀니가 자리 잡는 잇몸과 입천장이 더러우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틀니를 빼놓은 동안 아주 부드러운 칫솔이나 깨끗한 거즈, 손가락에 감싼 수건 등으로 잇몸과 혀, 입천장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닦아주세요. 이는 입안에 남아있는 세균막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잇몸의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더 건강하게 유지하고 장기적으로는 잇몸뼈가 줄어드는 것을 늦춰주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틀니를 더 오래, 더 편안하게 사용하기 위한 최고의 습관인 셈이죠. 자, 오늘 배운 전문가의 틀니 관리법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식사 후엔 즉시 헹구기. 둘째, 매일 부드러운 칫솔과 주방 세제 등으로 닦기. 셋째, 밤에는 물이나 세정액에 담가두기. 넷째, 틀니뿐만 아니라 내 입안도 깨끗이 닦아주기. 그리고 이 모든 것보다 중요한 오늘의 가장 큰 비밀은 무엇이었죠? 네, 맞습니다. 틀니에 절대 일반 치약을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틀니를 올바르게 관리하는 것은 단순히 냄새를 없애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 앞에서 당당하게 웃을 수 있는 자신감의 문제이고, 좋아하는 음식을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삶의 질의 문제이며, 구강 감염을 막아 전신 건강을 지키는 건강의 문제입니다. 어르신들께서 큰 마음 먹고 맞춘 소중한 틀니, 이제는 올바른 지식으로 제대로 아끼고 사랑해 주실 시간입니다. 혹시 오늘 영상을 보시기 전에는 어떤 방법으로 틀니를 닦고 계셨나요? 부끄러워 마시고 아래 댓글로 솔직하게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다 보면 더 좋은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제 조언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다른 틀니 사용자분들을 위해 영상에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신뢰할 수 있는 유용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 버튼도 부탁드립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